자, 색깔별로 앉아볼까요? 색깔별로.
뭐지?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하계 미니 운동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자, 지금 저희가 디지털 시스템으로 청팀과 홍팀을 나눠놨어요.
우리 빨간 거 딸기 어때? 딸기.
혈압은 어때? 혈압. 야, 혈압 어때?
딸기 잼. 국민의힘!
야, 국민의힘!
국민의힘.
야,
저기요, 국민의힘 누구야? 국민의힘. 자, 안 돼요, 안 돼.
민주당. <laughs> 쌤, 저희 김문수 어때? 김문수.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팀.
절대 안 됩니다. 귀엽게 만드세요, 귀엽게. 자, 팀명 하나, 둘, 셋.
딸기.
딸기. 팀명 뭡니까?
스카이.
스카이.
네, 스카이.
아, 스카이.
파란색이니까.
자, 스카이 대 딸기, 딸기 대 스카이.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미니 운동의 첫 번째 게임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는 색판 뒤집기입니다. 색판 뒤집기.
색판 뒤집기.
1분의 제한 시간 동안 총 20개의 색판을 뒤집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여러분의 컬러로 가져가면 됩니다. 딘딘 이민정 붙었고요. 우리 반장 나왔어요.
10초 이렇게 얘기할게요.
자, 준비.
발발 미루 들어갔어야 돼요? 발발 미루 들어갔어야 돼요?
아, 네.
민정 씨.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미안해요. 준비. 장성 좋아.
아니, 뺏어요, 뺏어! 아니, 뺏어! 에이! 아니, 야, 아, 이거 뺏어요!
이거 반칙이에요? 이거 반칙이에요?
반칙이죠?
좋아, 좋아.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가야 돼, 반대쪽.
뒤집으세요.
스카이, 스카이.
좋아, 좋아.
아니,
손 뛰어.
아니, 이 어머니.
손 뛰어.
아, 이 어머니 끝났는데 뒤집어요.
아니, 끝났는데 너도 뒤집었잖아.
자, 애들 앞에서 지금 어른들 너무 싸웁니다. 자, 진정하시고.
아, 드는 건 안 돼요?
그렇죠.
아, 저는 룰을 몰라요. 예, 알겠습니다.
자, 몇 개입니까? 세세요.
아, 이겼습니다, 확연히.
블루팀 승리! 스카이!
잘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꽝이 잘했어.
1대1, 1대1.
잘했어.
이 기운 그대로 두 번째 운동회 게임은 줄다리기 Let's go!
Let's go!
힘을 아껴, 힘을 아껴.
힘을 아껴! 우리 이겼다!
또 이길 건데, 슈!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시간은 30초의 시간을 드릴 겁니다.
하율이 넘어지면 안 돼.
준비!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얘들아 바꿔 일단.
하나, 둘, 누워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누워, 누워, 누워. 자, 누워, 누워.
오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야, 자,
누워, 누워, 너 뒤에 누워, 뒤에 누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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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이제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이겼다.
야, 역시 성재.
너무 세, 너무 세. 세네.
자, 이제 계속해서 오늘 미니 운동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이어달리기입니다. 이어달리기. 학생 2명 그리고 출연진 3명으로 조를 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오정 출연진인데 이 선에서 버튼을 받아서 저기 있는 결승전까지 들어가요. 거리가 엄청 가깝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외발 자전거를 타고 들어갑니다. 타고 들어갑니다. 외발 자전거는 출연진들이 못하기 때문에 옆에서 가오정 멤버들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괜찮을 수도 있네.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 나이스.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아, nice. Ready, ready, ready.
그렇지. 이 코스, 이 코스. 그렇지. 이 코스, 이 코스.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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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붐, 붐. 이 코스, 이 코스, 이 코스. 붐, 붐, 붐.
민채야, 민채 준비해, 준비해.
야, 준비, 준비. 너 저기, 저기, 저기야. 너 저기야. 야, 야, 저기, 너 저기라고.
민채야, 화이팅!
이거 잡아줘.
민채야, 민채야, 민채야.
와, 소우 봐봐. 와, 소우 봐봐. 와, 소우 봐봐.
와, 쟤 뛰는 거 봐. 자.
야, 빨리 도와줘, 빨리 도와줘.
와, 쟤 뛰는 거 봐. 자.
야, 빨리 도와줘, 빨리 도와줘.
선배님, 선배님.
자, 다리 올릴게.
선배님, 선배님.
자, 다리 올릴게.
끌고 가, 끌고 가, 그냥 끌고 가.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줘야 돼. 잠깐, 이거 줘야 돼. 그래, 이거 줘야 돼.
됐다, 됐다, 나 살았어. 밀어, 밀어. 가자, 가자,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누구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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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걸로 열었는데?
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도 우리가 똑같이 들어왔어, 똑같이.
판독을 원합니다.
똑같이 들어왔어. 기다려봐.
다시 한번 볼 수 있어요? 한 먼저 터치한 거 딘딘 선수.
어려운데?
어렵긴 한데 진짜 어렵죠.
사이클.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
외발 자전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진짜 설마.
이어달리기 우승은 축하합니다. 딸기팀 승리! 축하합니다.
진짜로? 진짜로?
가자, 가자, 밀어, 밀어.
자, 비디오 판독 결과 이민정 씨가 본인의 뼈를 앞쪽에 페달에 부딪히면서 밀어줬어요.
와, 이렇게 갔구나, 이렇게.
보상 투어로 정확히 봤는데 이게 부딪히면 아야 해야 되잖아. 딸기팀이 최종 승리합니다.
귀염둥이들 앞으로.
얘들아, 우리 사진 찍자. 잠깐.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니세요?
아, 네, 맞습니다.
누구 아버님이었지? 잠깐만.
유정이 누나.
유정이 아버님.
아, 안녕하세요.
네, 네. 그리고 애들이랑 또 잘 놀아주셔가지고 오늘.
제가 유정이한테 잘해줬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나는
근데 뭐 들고 계신
예.
왜 백인 줄 알았어, 색처럼. 뭐 이렇게 들고 오시길래.
근데 이거, 와,
예, 제가 또 소를 키워가지고. 또 오셨다 그러길래.
이거 봐, 어머머머.
또 오셨다 그러길래.
이거 봐, 어머머머. 야, 귀인이야, 귀인.
혹시 부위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아, 요거는 갈비.
귀인이야.
갈비.
색깔 봐봐, 빛깔 봐봐.
어머나. 어머나.
봐봐요.
등심. 아, 요건 등심이에요.
야, 대관령 한우.
이거 봐, 등심 봐.
아, 요건 특수 부위.
창도 나왔어.
요건
체크. 와.
미쳤다.
이거는 살치.
살치.
아, 야, 다 녹아, 다 녹아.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숯불 이상이라니까, 숯불 이상. 이게 약간 눈꽃 내린 것 같지 않아?
네, 맞아요. 경이로워 그냥.
카드도 돼요?
혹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되나요?
금액으로 시중에서 사 먹으면 뭐 한 100만 원 정도?
와, 저희
아버님 flex 지금.
와, 박수, 박수.
와, 진짜 감사합니다.
여기 텃밭이 있으니까 여기 쌈을 또 좀.
아, 그럼 잘 먹고 또 내일 또 힘내보겠습니다, 아버님.
네,
감사합니다.
네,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살치 죽인다.
진짜 아니 저 패턴이면은
내가 올해 본 소고기 빛깔 중에
제일 좋아.
아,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영롱하지 진짜.
고기 불 올렸어요.
오케이. 첫 번째 고기 뭐라고 그랬어, 순서?
안심.
안심 준비 들어갈게요.
안심됩니다. 안심됩니다.
불 세팅 완료.
아. 들어가요. 아, 야야야.
와.
안창 안창 진짜 좋다, 여기.
안창 진짜 대박이다.
와.
와.
그거 준비해.
아니, 그릇.
야, 불이 다 세다.
야, 빛깔 좋다.
아니, 좋네, 프로그램이. 이거 약간 고생 끝에 진짜 낙이 오는 그런 느낌이다. 우린 고생 끝에 취침이 오거든.
야, 딘딘은 아예 이쪽 멤버 됐네.
아유, 씨.
아, 딘딘 완전 넘어왔어, 이쪽으로.
아유, 야.